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오늘은 팀 배지 리스트가 또 새롭게 나왔는데 여기서 한 가지 저희가 간과하지 못한 게 있습니다. 저희는 당연히 그 국가 단일과 그리고 이제 클럽 팀 배지가 사라진 이유는 25, 26 roster 패치를 위해서 사라지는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었습니다. 클럽 국가 배지 활성화 기간이 10월 1일 수요일 오전 9시 종료되는 현상이 확인되어 10월 2일 목요일 점검 시에 수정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류였던 거예요, 지금까지. 오류였고 이제 내일 점검이 끝나면은 다시 복구가 된다고 합니다. 제가 영상으로 이야기해드렸었는데 이제 오류였고 알고 보니까 이제 roster 업데이트 전까지는 이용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roster 업데이트가 되려면은 아직 좀 남은 것 같아요. 참고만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신규 팀 배지는 미스터 에그 팀 배지가 나오고요. 미스터리 에그 이제 팀 배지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페셜 콤보 아이콘 25 팀 배지 변경 기간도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